열녀문 세우려던 시댁, 암행어사가 무너뜨렸다. 몰락한 선비 집안. 오빠들은 무거운 결심을 전했고 이숙은 대감댁으로 팔려가듯 시집을 갔다. 병풍 뒤 신랑은 병약했지만 그녀는 자신의 길이라 여기며 그의 손을 잡았다. 하지만 행복은 짧았다. 남편이 세상을 떠나자 모든 비난이 그녀에게 향했다. 시어머니는 명예를 위해 그녀에게 죽음으로 열녀가 되라 강요했다. 저는 살고 싶습니다. 결국 그녀는 별채에 갇혔고 모든 희망을 잃어가던 그때 한 남자가 나타났다. 부인 구하러 왔소. 바로 그 순간 마당에서 우렁찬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암행어사 출두요. 모든 악행이 드러나고 이숙은 드디어 누명을 벗었다. 부인, 이제 자유입니다. 고향으로 돌아온 이숙은 한약방을 열고 새 삶을 꾸렸다. 살아내는 것 꿈이 나라. 그것이 그녀의 진짜 열이었다.